안녕하세요. Heavenly Farmer's 티비입니다. 오늘 영동에 나갔다가 하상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보니 건너편 하나로 마트 쪽으로 새로 조성된 파크 골프장이 보이더군요. 구 홀 규모의 아담한 골프장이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 처음으로 보니 궁금증이 발동을 하여 다리를 건너가 보았습니다. 하천변으로 길게 펼쳐진 아기자기한 골프 코스가 잘 만들어져 있고 몇몇 분이 플레이를 하고 계셨습니다. 저는 송호리에 있는 십팔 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에서 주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 가끔 추풍령 파크 골프장에도 가보긴 했습니다. 송호리에서 긴 코스를 치다가 추풍령을 가면 코스가 너무 짧아 운동이 덜 되는 느낌이었는데 영동 하상 주차장 근처에 만들어진 코스도 짧은 편이라 장타를 날리는 분들에겐 좀 그럴 것 같긴 합니다만 잔디도 잘 심겨져 있고 아기자기한 게 그런대로 재미있을 것 같긴 하더군요. 한번 시간 되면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양산 클럽 회원 중에도 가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사진 찍어서 한번 올려봅니다. 참고하시라고요. 감사합니다. 운동 열심히 하시고 모두 건강하세요.